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7월 1일 화요일입니다. 예, 하반기 이제 7월 첫째 날이 되었습니다. 예, 7월 모든 분들 하반기 시작하는 날 화이팅 하시고요. 하반기에는 또 우리 마음 좀 더 편안하시고 좋은 일들이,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을 주는 컬러는 하얀 컬러입니다. 하얀색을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 냉정하고 냉철하고 오늘 하루 좀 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기면기구 아니면 아닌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안 되고요. 일에 있어서도 정확한 거가 필요합니다. 오늘 무조건 냉정하고 냉철하시라는 거가 행운의 메시지고요. 조언의 메시지, 감정 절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치우쳐서 내 감정 기복이 있거나 아니면 주위 어떤 사람들로 인해서 내 감정 기복이 있거나 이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행운에서 냉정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 하시다 보면은 감정 절제가 안 돼서 또 그로 인해 내가 스트레스 받는 상황도 되죠. 오늘 냉정하시고 냉철하시고 또 감정 절제 잘 하실 수 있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오늘 걱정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내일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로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사서 고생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고 지금도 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좀 마음의 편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내일 일은 내일 가서 또 하신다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뱀띠님들 내일도 잘 되고 모레도 잘 된다고 하시니까요. 이건 이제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미리. 그래서 오늘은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그동안 참 고생했다라는 내 안에 나에게 칭찬을 좀 해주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 희생카드죠. 오늘 하루 나는 희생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뭐가 됐건 뭐 어떤 일이 됐건 내가 지금 처해진 상황에서 희생하십시오. 예, 이 희생은 지금은 몸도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실 수 있지만 이후에 나에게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있다. 예, 그런 좋은 또 의미 메시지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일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토끼띠님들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세요. 나는 정말 멋있어. 나 정말 잘났어. 나 정말 예뻐. 자만 교만이 아닌 정말 내가 나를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토끼띠님들께서는 오늘 무조건 나는 최고야. 나는 정말 잘해. 나는 다 잘해. 나는 정말 최고야. 나 자신이 최고라는 거를 예, 나에게 주입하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의 어떤 멘탈 자존감 예, 다 좀 올라갈 수 있도록 예, 하시면 좋고요. 범띠님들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인데 이제 동굴 밖으로 조금 있으면 나갈 겁니다. 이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요. 오늘의 이 답답함을 바깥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지금 예, 말 그대로 답답하신데 이 답답함을 자기 내면에서 예, 마음에서 뭔가 내적 충만할 수 있는 예, 자기만의 내면에서 무언가를 좀 더 보충할 수 있는 예, 이제 요즘엔 제가 그래요. 예. 뭐 좀 있으면 어차피 나는 밖으로 나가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뭔가 다 진행이 될 거거든요. 지금도 돼가고 있는 상황인데 좀 늦어지는 거죠. 예. 그리고 아직은 시기가 무언가 조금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적 자기 충만할 수 있는 무언가를 자꾸 채우시라는 겁니다. 내면의 단단함. 네. <laughs> 소띠님들 혼란합니다. 예, 7월 초 이 혼란함이 굉장히 많이 뜨는데요. 주간 운세에서도 이제 계속 이 혼란함 카드가 아까 떠서 제가 좀 많이 다른 쪽으로 저번 주에 예, 했는데 이 혼란함은 참 사람을 힘들게 할 수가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혼란함이 왔다, 뭐 부정적인 어떤 거가 왔다, 그 주에. 그렇지만 거기에 빠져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걸 우리가 인지하고 느껴서 내가 혼란함에 빠지지 않도록 예, 마음을 좀 단단히 붙들어 매시고 냉정하고 냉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 혼란함이 나를 함부로 집어삼키지 않습니다. 쥐띠님들 월드카드 일에 있어 끝맺음 완성된 무엇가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인간관계 또 궁합적인 모든 흐름이 좋은 한 주고요. 이제는 우리 쥐띠님들 좀 천천히 좀 여유 있게 걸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바쁘게 달려오신 것 같고요. 오늘은 좀 여유 있게 편안하게 하루 보내시고요.
돼지띠님들 사랑하고 싶대요. 예, 누군가 이상형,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백마탄 기사 말 그대로 어디 있겠죠. 예, 커플이나 부부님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뭐 백마탄 기사려니 하고, 네, 그리고 지고지순한 사랑, only 나는 너만을 사랑할 거야. 그 대신 너도 나만을 사랑해. 이런 어떤 확고함이 좀 있죠. 돼지띠님들, 싱글님들, 예, 어딘가에 백마탄 기사가 계실 겁니다. 개띠분들 긴장되는 상황, 오늘 마음속에서 무언가 긴장되는 설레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올라옵니다. 좋은 일이죠. 아마 추가로 한두 달 안으로 뭔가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 본인만이 아시겠죠. 주위에 많이 얘기 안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개띠님들께서는 지금 마음으로 굉장히 어떤 좋은 일이, 예, 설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지금 내면에 많이 있어요. 예, 그런 좋은 일들이 한두 달 안으로 생긴다고 하시니까 오늘 이 설레는 기분 좋은 마음을 계속 가지고 가십시오. 닭띠님들 Page of Sword, 시기상조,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합니다. 예, 때가 곧 오겠죠. 예, 그 때를 기다리십시오. 그래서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그 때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때가 아닐 때 움직이거나 무언가 시작을 하면 더 힘들어요. 근데 지금은 좀 답답하죠. 예, 답답하고 그렇지만 이제 그걸 자기만의 어떤 또 푸는 방법을 다 찾아야 되고요. 그 때를 기다려서 그 때의 즉시에 뭔가 내가 행해 나간다면 힘들지 않고 좀 편안하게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를 좀 기다리시고 때는 아마 조만간 금방 오실 겁니다. 원숭이 띠님들 마법사 카드, <laughs> 나는 마법사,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예, 그동안 만반의 준비를 해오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출발하려고 하시는 분들, 예, 뭐 내가 이 정도 됐어 그럼 새롭게 진행을 해나가셔도 되고요. 이미 시작하신 분들은 너무 불안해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묵묵히 해나가시면 됩니다. 양띠님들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laughs> 양띠님들 오늘 아주 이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은 하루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은 만큼 지금 일도 굉장히 잘 되고 있죠. 부부나 커플분들 그 대신 좀 많이 싸웠을 겁니다. 예, 이별수 없고요. 좀 시간 지나면 좋아지니까 서로서로 좀 이렇게 마음을 좀, 예, 상대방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기 바라고요. 싱글분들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이 옵니다. 근데 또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안 되죠. 내가 움직여야죠. 누군가 이성을 만나고 싶다면. 선택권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좀 만날 수가 있죠. 그래서 움직이십시오. 예, 움직이면 누군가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연애운의 흐름이 아주 좋고요. 이게 연애운이 아니고 일적인 거라면 양띠님들 <coughs> 지금 새로운 일이 나에게 많이 선택권이 주어져 있는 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적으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말띠님들 운명에 순응하다. 오늘 말띠님들 모든 거 물을 흘러가듯이 그냥 순응하고 가시라는 거죠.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이니까요. 너무 아둥바둥 뭐 전전긍긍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요. 지금까지도 잘 달려오셨습니다. 예, 이제는 아마 운명이 행운의 여신이 예, 내 옆에서 딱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혼자 나 혼자서 꾸역꾸역 왔다면은 이제는 누군가가 보이지 않는 나의 수호신이 옆에서 예, 나를 잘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고 있죠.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내 옆에 있습니다. 네, 운명에 순응하다 순리대로 예, 우리가 무언가 역행을 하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냥 그 상황을 싫은 상황이든 좋은 상황이든 내가 받아들여서 또 가는 겁니다. 그럼 그 상황이 지나가면 좋은 것도 오고 나쁜 것도 오고 그렇지만 그 상황 또 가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상황에 도달하겠죠. 오늘도 우리 모든 또 분들 순리대로 네, 너무 힘들어하지도 마시고요. 너무 애를 쓰지도 마시고 예, 너무 나를 자책하지도 마시고요. 나는 최고야. 나는 정말 잘하고 있어. 예, 나는 정말 예뻐. 나는 정말 멋있어. 예, 내가 나에게 충만할 수 있는 예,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존감도 올라가고요. 예, 기분도 아주 상승 효과, 예, 모든 거가 이렇게 팍팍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요. 가정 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